증명하지만 믿을 수 없다 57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진자의 등시성입니다. 오늘은 역사에서 시작하여 약간의 위로를 한 후에 증명으로 마치겠습니다. 19세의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의학을 배우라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피사의 의과대학에 입학하여 공부하던 중 1583년 진자의 등시성을 발견합니다. 높은 천장에 매달려 있는 등잔이 그 흔들리는 정도에 상관없이 왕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인 주기가 일정함을 발견한 것입니다. 자신의 맥박을 이용하여 진자의 등시성을 발견하였지만 거꾸로 이 현상을 이용하여 맥박계를 고안해내기도 했다네요. 물리학적으로는 갈릴레이의 업적이 중요합니다. 속도, 가속도의 개념을 확립하였습니다. 특히 가속도에 대한 개념은 갈릴레이의 중요한 업적입니다. 관성이란 말을 직접 쓰지는 않았지만 그 개념에 처음 도달한 사람이기도 했죠. 뉴턴이 거인의 어깨라는 표현을 썼을 때 갈릴레이가 중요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으리라는 생각은 충분히 이해하시겠죠? 뉴턴은 1675년이나 아니면 1676년 2월 5일자의 편지에서 역시 영국의 과학자인 로버트 훅에게 쓴 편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거인의 어깨 위에 서 있다고. 그런데 이 말에는 오해가 있을 수 있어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훅은 영국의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불리는 인물이며 뉴턴이 유명해지기 전에 영국 과학계에서 가장 유명세를 탄 사람이기도 합니다. 훅이 1665년 1월 출판한 마이크로그라피아에 있는 그림들인데 미시세계의 묘사 정도로 번역할 수 있는 이 책은 현미경을 통해 본 곤충과 식물의 그림을 담은 최초의 책이었으며 최초의 과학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었습니다. 훅은 세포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놀랍게도 훅은 중력의 역제곱 법칙을 처음으로 주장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뉴턴에 앞서서 말이죠. 1674년의 강연에서 훅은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첫째, 모든 천체는 자신의 중심을 향하는 인력 또는 중력을 지닌다. 둘째, 모든 물체는 직선을 따라 계속 운동하려고 하지만 실제로 여러 힘이 가해지면 곡선 운동으로 전환될 수밖에 없다. 셋째, 이런 인력은 그 물체가 자체의 중심에 가까워질수록 그 힘의 작용은 더욱 강력해진다. 분명하게도 훅은 완성도가 떨어지기는 하지만 뉴턴보다 먼저 만유인력에 있어서 역제곱의 법칙을 주장하였으며 천체의 운동이 역학적 문제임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런 훅의 주장은 뉴턴의 프린키피아에서 철저히 무시되었습니다. 훅은 매우 분개하였으며 뉴턴과는 소송전까지 벌이기도 했습니다. 거인의 어깨라는 표현은 한편으로는 훅을 조롱하는 뉴턴의 표현임이 확실합니다.
평생 건강이 좋지 않았던 훅은 구부정한 자세로 왜소해 보였거든요. 7년 연상이었던 훅이 죽자 마침 왕립학회의 회장이 된 뉴턴은 훅의 논문과 원고를 불태워버렸으며 훅의 초상화조차 방치해 놓아 여기에 보이는 훅의 초상화도 오랜 동안 누구인지 알지 못했다 하네요. 그래서 훅을 위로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오늘의 증명에서는 훅의 대표적인 업적인 용수철에서의 훅의 법칙을 이용하여 진자의 등시성을 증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훅의 법칙입니다. 탄성력은 변위 x에 정비례하는 복원력이라는 뜻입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과 결합해 보겠습니다. 미분 방정식이네요. 위치의 미분이 속도이고 속도의 미분이 가속도니까요. 그런데 이 개의 미분 방정식을 푸는 것은 우리 영상의 범위를 벗어나므로 등속 원운동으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하학적으로 생각해 보겠다는 뜻이죠. 주기를 t로 하여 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속도들을 모아서 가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속도 벡터들이 정확히 등속 원운동한다고 볼 수 있잖아요. 속도원의 반지름이 V이니 실제 원운동의 반지름 R에서 속도 V를 구하듯이 속도원의 반지름 V로부터 가속도 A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t분의 2파이를 오메가라고 할까요? 각속도입니다. 이제 등속 원운동의 그림자, X축 위에 생기는 그림자의 운동을 보겠습니다. 각도를 세타라 했을 때 위치 X가 구해지고요. 원운동의 속도 벡터로부터 수평 방향의 속도 성분을 구할 수 있고 이것이 X축에 있는 그림자의 속도가 됩니다. 다시 등속 원운동의 가속도로부터 가속도의 수평 성분을 구할 수 있고 곧 X축에 있는 그림자의 가속도가 됩니다. 방향까지 고려하여 마이너스를 붙여놓도록 하죠. 따라서 물체의 위치를 X라 하면 그 가속도는 정확히 위치 X에 정비례하는군요. 방향까지 고려하여 위치의 음의 실수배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처음에 풀려고 했던 운동방정식과 형식이 완전히 똑같죠? 그래서 m분의 k와 오메가 제곱이 같다고 하면 각속도가 이와 같이 구해집니다. 주기를 구할 수 있겠네요. 후크의 법칙으로부터 주기가 정확히 구해집니다. 이제 이것을 이용하여 진자의 운동을 보겠습니다. 진자를 적당한 각도만큼, 너무 크지 않은 각도만큼 움직이게 합니다. 각도가 작으면 직선운동처럼 볼 수 있습니다. 일종의 복원력을 구할 수 있군요. 탄젠트 세타를 이용하면 복원력의 크기가 구해지고 이렇게 구해진 복원력의 방향을 나타내는 마이너스까지 붙이면 L분의 mg가 훅의 법칙에서 K 역할을 합니다.
대입하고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진자의 주기가 얻어지는데 매달려 있는 추의 무게나 진폭이라고 할 수 있는 흔들리는 각도의 크기와 관련이 없습니다. 오로지 진자의 길이에만 관련이 있네요. 오늘의 증명이었습니다.